Hey hey 브레드 이발소.
케이크 여왕의 다이어트.
당장 저 사기꾼을 감옥에 쳐넣어라.
여왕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옵소서.
시끄럽다. 빨리 끌고 가.
여왕님, 여왕님, 여왕님!
아니, 이 몸 하나 관리해주지도 못하면서 무슨 다이어트 전문가라는 거야. 그나저나 발렌타인데이 대국민 연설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어쩌지? 예전에 날씬하던 모습을 기억하던 국민들이 지금 모습을 보면 깜짝 놀랄 텐데. 어머, 스트레스 받으니 당 떨어지네. 뭘 좀 먹어야겠어. 응? 역시 스트레스 받을 때 먹는 게 최고지.
이대로 가다간 여왕님이 금방 패밀리 사이즈가 되겠어.
다이어트를 성공시키지 못하면 우리도 지하 감옥행이라고.
어떡하지? 전문가들은 죄다 실패했잖소.
아, 맞다. 그가 있었지. 누구? 그 식빵 말이요. 베이커리 타운 최고의 천재 이발사라 불리는.
브레드 씨, 저희와 잠깐 이야기 좀 하시죠.
왜 이러는 거요? 이거 놔요!
다이어트 전문가들이 모두 실패했어요.
선생님이 마지막 희망입니다.
이런 한심한 것들! 대국민 연설 일주일밖에 안 남았잖아. 날 날씬하게 만들라고.
여왕님, 이발사 브레드가 도착했습니다.
뭐? 브레드?
안녕하십니까, 여왕 폐하.
이 못생긴 식빵이 브레드야?
브레드 씨는 지금 베이커리 타운에서 가장 핫한 이발사로서 한 달 평균 1000여 개의 빵들이.
아, 됐어. 긴 말 필요 없고. 브레드, 날 당장 날씬하게 만들어줘. 오. 어머, 날씬해졌잖아.
우와, 브라보! 수고했네. 정말 대단한 솜씨야.
자네 덕분에 살았어.
이제야 뭘 좀 아는 빵이 왔구나. 어머, 이건 뭐지? 왜 이렇게 냄새가 좋아? 아, 고소해. 간이 딱 맞잖아.
<laughs>
아니 되옵니다, 전하. 그 입을 멈춰 주시옵소서.
맛있다. 어? 이놈, 감히 이따위 잔재주로 날 속이려 했단 말이냐? 여봐라, 이놈을 당장 지하 감옥에 가두어라. 나를 모욕한 대가를 톡톡하게 치르게 해라.
여왕 폐하, 억울하옵니다. 여왕 폐하! 여왕 폐하! 여왕 폐하! 여왕 폐하!
<laughs> 내 녀석 이번에 새로운 이발사인가 보군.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 <laughs>
아, 제발 그만!
예.
너무 매워.
배고파. 먹을 것 좀.
여왕님의 다이어트를 성공시키지 못한 사기꾼들이 여기 다 갇혀있지. 당신도 각오하라고. <laughs>
아니야, 이 정도로는 부족해. <laughs> 도대체 어쩌자고 그렇게 뚱뚱한 거야, 이 케이크야! <laughs> 어? 이거야! 이제 감옥에서 나갈 수 있어! <laughs>
그래, 네 놈이 좋은 방법을 생각했다고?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실패하면 토스트로 튀겨버릴 줄 알거라. 그것도 달걀물을 입혀서 말이야.
여왕님이 나오신대잖아.
드디어 10년 만에 여왕님을 볼 수 있는 건가?
그동안 살이 쪄서 못 나왔다던데.
패밀리 사이즈가 됐다고 하더라고.
국민 여러분, 이제 여왕님이 나오십니다.
야, 어쩜 저리 아름다우실까?
10년 전이랑 하나도 변한 게 없네.
지금부터 단 1cm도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식빵 주제에 감히 나한테 명령을 하다니.
날씬해 보이고 싶다면 제 말을 따르시죠.
한번 믿어보지. 이번에도 실패하면 가만 안 둘 줄 알아.
아니, 생각하는 방법이 겨우 이거야? 이런 걸 칠한다고 살이 절로 빠진대? 어.
여왕님!
날씬해지고 계십니다.
뭐라? 여봐라! 당장 거울을 가지고 오거라!
예!
어? 놀라워! 이제 국민들 앞에 나갈 수 있겠구나! 브레드, 당신은 정말 천재야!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으면서 왜 진작 안 한 거야?
여왕 폐하 만세! 이발사 브레드 만세!
만세, 만세, 만세!
5일은 어린이날 기념 행사입니다.
여왕님 뒤에 보라색 풍선이 배치될 예정이니 보라색으로 그려주세요.
6일은 축구리그 개막식입니다.
여왕님 뒤에 대형 축구공이 설치될 예정이니 축구공을 그려주세요.
1년치 스케줄이 꽉 잡혀 있으니 앞으로 다른 일정 잡으시면 안 됩니다.
1년 동안 여왕님 스케줄만 맞추셔야 해요.
우리 천재 이발사 브레드 선생님 오셨어요? 오늘은 날 어떻게 변신시키려고?
그만! 차라리 날 지하 감옥에 보내!
브레드의 생일 파티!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후후. 어? 초코, 내일이 무슨 날이야?
아, 그거? 별거 아니야. 사장님 생일.
뭐라고? 사장님 생일?
매년 저렇게 달력에 자기 생일을 표시하더라고.
아니, 이렇게 중요한 날을 왜 말해주지 않은 거야?
뭐라는 거야?
생각해봐. 사장님은 가족도 친구도 없으시잖아. 일요일에 혼자 쓸쓸히 생일을 보내실 텐데 얼마나 외로우시겠어.
뭐?
초코, 우리라도 가서 축하해드리자.
일요일에 사장님 집에 가자고?
응! 최고의 생일 파티를 만들어드리는 거야. 사장님 기대하세요. 잊지 못할 생일 파티가 될 거예요.
헐.
<laughs> 초도 넣고 성냥도 넣고 사장님이 엄청 놀라시겠지? <laughs> 응? 이건 내 생일 때 먹으려고 아껴둔 건데. 아니야, 사장님 드려야지. 그런데 생일 선물은 뭘로 하지? 이건 매장 앞에서 밤새 줄 서서 받은 도넛 레인저 레드 한정판 피규어. 이 아이는 너무 소중한데. 레드야, 미안. 사장님과 행복하게 지내. 사장님 기다리세요. 제가 최고의 생일로 만들어드릴게요.
아...
221번지, 221번지. 분명 이 근처 어딘데? 아, 여기다.
음?
여기가 사장님 집? 사장님이 이렇게 허름한 집에서 살고 계셨다니. 우리 월급을 챙겨주느라 이렇게 어렵게 살고 계셨던 거야. <laughs> 사장님 죄송해요.
윌크, 그게 아니라...
<laughs>
누가 남의 집 앞에서 시끄럽게 울고 난리야?
어?
아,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네.
여기가 혹시 브레드 사장님 집 아닌가요?
에? 뭔 레드?
브레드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나 그런 빵 몰라. 아, 졸린데 진짜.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윌크, 여긴 222번지고 사장님 집은 221번지니까 저기야.
어? 저기라고?
그래, 사장님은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부자라고.
그렇구나. 다행이네. 하지만 집이 아무리 좋아도 무슨 소용이야. 축하해줄 가족도 친구도 없는데 생일날 아무한테도 축하받지 못하는 건 정말 끔찍한 일이야. 사장님, 윌크가 축하해드리러 지금 갑니다.
아직 늦은 건 아니겠지?
어? 에?
5시까지는 선물을 받아준다고 하더라고.
올해는 꼭 선물을 드려야 할 텐데.
이게 다 뭐야?
그동안 사장님 덕분에 인생 성공한 빵들이 매년 찾아오는 거야.
어?
저기 봐, 저 빵은 밤을 샌 것 같은데?
어? 사장님 생일 선물을 챙기려고 밤을 샌단 말이야?
윌크, 우리도 빨리 줄 서자. 자칫하면 선물도 못 드릴지 몰라. 그래도 올해는 작년보단 줄이 짧네. 이야, 선물이 뭐길래 이렇게 화려해?
올해 신경 좀 썼지.
초코, 너는 선물 준비 안 했어?
응? 내가 드려봤자 티도 안 날 텐데 뭐.
그렇구나.
이제 선물도 드렸으니 집에 가자.
아, 아직 안 돼. 아무리 선물을 많이 받으면 뭐해. 생일 케이크 하나 준비해주는 친구도 없을 텐데. 그래서 내가 준비했어. 짜잔! 예. <laughs> 어? 어?
케이크 여왕님이 올해도 잊지 않고 생일 축하 뷔페를 보내시는군.
여왕님 전속 미용사라고 브레드 씨를 특별히 아끼잖아. 저렇게 화려한 생일상을 받다니 브레드 씨는 복도 많아.
입맛이 까다로워서 웬만한 요리는 거들떠보지도 않는다던데.
윌크, 이제 집에 가자. 이 정도면...
아니야. 사장님 생일인데 같이 놀 친구 하나 없으시잖아. 우리가 함께 놀아드려야 한다고. 사장님 기다리세요. 제가 갈게요.
아...
요히!
어예, 그렇지. 얍. <laughs> 역시 혼자 노는 게 제일 행복해.
윌크, 사장님은 혼자 놀기에 달인이셔. 365일간 혼자 놀아서 기네스북에도 오르셨다고. 사장님 생일 챙겨드릴 생각 그만하고.
초코, 내 말이 맞았어.
어?
사장님은 내가 준비한 케이크도 선물도 필요 없으셔.
에? 니네 둘 웬일이냐?
저기 그게...
윌크가 사장님 생일을 축하해드리자고 해서 왔어요.
그래? 겨우 그것 때문에 일요일에 집까지 찾아오다니. 어쨌든 고맙다. 왔으니까 1층에서 밥이나 먹고 가.
윌크, 내년부턴 사장님 생일 신경 쓰지 마.
아유, 배고파. 여왕님이 생일상으로 뭘 차려주셨는지 볼까? 랍스타, 치킨. 먹을 게 없네. 엥? 오, 이건 어릴 적 자주 먹던 초코과자 아니야? 정말 맛있는걸. 올해는 무슨 선물이 왔나 볼까? 난 핸드폰 시계 보는데 이건 이미 산 거잖아. 이것도 별로고 저것도 별로고 다 있는 거잖아. 응? 이거 왜 이렇게 상자가 낡았어? 이건 빵도널드에서 키즈 세트 먹은 빵만 한정으로 준다는 도넛 레인저 레드 피규어잖아. 밤새 줄을 서도 못 구한다는데 누가 이 귀한 걸 선물한 거야? 오늘은 내 인생 최고의 생일이야. <laughs>
악동 윌크!
도넛 레인저!
우와!
<laughs> 도넛 레인저, 이제 너도 끝이군. 잘 가라, 더티다크 파워!
안 돼! 뭐지? 무슨 일이야? 혹시 다크마왕의 저주인가?
야, 그래 초코. 그 거울 좀 사와줘. 그나저나 이 윌크 녀석 왜 안 오는 거야?
<laughs>
윌크, 지금이 몇 시인데 이제 오는 거야?
내가 몇 시에 출근하든 무슨 상관이야! 아, 출근하느라 너무 피곤하네. 브레드, 홍차 한 잔 타와.
뭐라고?
뭘 꾸물거려? 당장 타오지 못해!
그래. 윌크 저 녀석이 갑자기 왜 저러지? 윌크, 여기 홍차. 야, 이 녀석이 어딜 갔어? 어? 윌크? 아, 액자 닦고 있는 거야? 이제 정신 좀 차렸나 보고. 윌크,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왜? 내 얼굴도 새로 그려줄까?
그만해!
<laughs> 그 못생긴 얼굴 보기 싫은데 잘됐다. <laughs> 어이쿠, 미안. 얼굴 좀 닦아줄까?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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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리야, 이리야.
누가 나 좀 살려줘!
놈 멈추지 못할까? 신의 사제로서 도저히 보고만 있을 수가 없군.
신부님이신가요? 저 좀 도와주십시오.
역시 이 우유에게 못된 악령이 쓰인 거군요.
악령이요? 어떡하지요?
걱정 마십시오. 이 성스러운 물로 저 끔찍한 악령을 물리쳐 보겠습니다. 빠테룬 스페이스 방귀피어스 안귀어스. 성령의 힘으로 명하노니 악령은 물러나라. 이 못된 악령아, 성수 맛이 어떠냐?
응? 너무 싱거워. 간이 안 맞잖아.
아니,
아, 이거 간 하나 딱딱 못 맞추나?
이렇게 강력한 악령은 처음입니다.
그럼 어떡해요?
속세를 떠나 조용히 살려 했건만 안 되겠군.
스님님, 저놈에게 씌인 악령 좀 물리쳐주세요.
걱정 마십시오. 제가 부처님의 힘으로 악귀를 물리치겠습니다.
뭐야? 대머리 주제에 이발소는 왜 와? <laughs>
보통 악귀가 아니구나. 하지만 이놈도 나의 108배 공격은 당할 수 없을 것이다. 엄마니 밥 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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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니 밥 줘요.
내 108배 공격이 어떠냐?
아이, 나 이 사람 뭐야?
다들 물러서시오. 어이? 어쩔 수 없이 내가 나서야겠군.
당신은 누구시죠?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삼신 할매의 정기로 50년 숙성된 모닝빵 무당이요. 방울굿으로 너의 사악한 기운을 물리쳐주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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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마귀야 물러가라! 마귀야 물러가라!
으아, 시끄러! 당장 멈추지 못해!
사악한 마귀야 썩 물러가라!
그만, 그만! 으아! 응? 어? 어우, 오, 오, 이거 느낌 좋아. 내 스타일이야. <laughs>
만만한 녀석이 아니구먼. 하지만 이번엔 못 따라올 게다. 받아라, 쌍방울 리듬 파워! 하! 어떠냐, 이건 따라올 수 없겠지?
오, 신나는데 좀 더 빠른 거 없어?
무엇이? 자!
어서.
아이고, 아이고 내 발목. 아.
괜찮아요?
괜찮으십니까?
에이, 한창 재밌었는데 시시하게 뭐야. 좀 더 방울을 흔들어 보라고.
이 잔인한 놈, 빵이 이 지경이 됐는데 웃고 있다니.
저 녀석은 훨씬 더 강해요.
우리 셋이 힘을 합쳐야겠어요.
신의 은총과
부처님의 자비로
삼신 할매의 영험한 오!
이 모든 기운을 모아
Release Cross Fire!
어떠냐, 성령의 힘이.
당장 우유 소년의 몸에서 떨어지지 못할까?
으아, 괴로워.
다녀왔으니. 아우, 눈부셔. 세상에, 사장님 이게 다 뭐예요? 아니, 손님들은 왜 거기 누워있고.
초코, 윌크를 조심해!
네? 얜 또 왜 이래? 어우, 이게 무슨 냄새야? 사장님, 얘 몸속에 우유가 상했는데요?
응?
다 됐다. 신선한 우유로 갈아줬으니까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어제 베이커리 타운 전체가 정전이었던 거 모르세요? 윌크의 집은 냉장고인데 전기가 나가버렸으니 몸속에 우유가 상한 거죠.
잘 잤다. 지금 몇 시지?
윌크, 너 괜찮냐?
그럼요, 사장님. 무슨 일 있었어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머리하러 오셨어요?
사제님, 성수병 떨어뜨리셨어요?
응? 왜들 이러시지?